중리초등학교에 도착하여 작업 전 운동장 상태를 확인합니다. 마사토복토가 끝난 상태인데요. 마사토복토 작업 이후 진동롤러를 이용해 다짐 작업을 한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중장비는 무게가 무겁고 부피가 크다 보니 단단하게 다짐 작업은 진행되나 운동장 표면이 깔끔하게 정리되지는 않는데요. 이런 상태에서는 그라운드 클리어를 이용하면 표면을 정교하고 디테일하게 마무리 작업할 수 있습니다. 먼저 그라운드 클리어 장비를 트럭에 연결하여 표면 정리 작업을 준비합니다. 장비 하중과 원심력을 이용하여 그라운드 클리어로 표면을 정리합니다. 이 과정에서 표면, 겉, 안쪽에 있는 이물질이 제거되고 동시에 표면이 정리됩니다. 비구방지 펜스 주변은 차량이 진입하기 어렵기 때문에 인력이 직접 이물질을 포집하며 표면 정리 작업을 진행합니다. 다음은 사륜 오토바이에 그라운드 클리어를 연결하여 표면을 더 정교하고 세밀하게 정리해줍니다. 보통의 경우 표면 정리 작업은 그라운드 클리어로 마무리하지만 중리초등학교 운동장은 모래 성분이 많다 보니 좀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필요가 있었는데요. 진동롤러를 이용해 다짐 작업을 시작합니다. 다짐 작업을 하면서 운동장이 보다 단단해지기는 하였으나 반복적으로 다짐 작업을 하면서 생긴 자국들로 인해 운동장이 지저분해 보입니다. 지저분해진 표면을 정리하기 위해 그라운드 클리어가 다시 투입됩니다. 표면은 단단하게 유지하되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이죠. 운동장은 작업 후 2일에서 3일 정도 양생기간이 필요하므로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마사토복토 작업 이후 스마츠 표면 정리 작업을 통해 쾌적한 운동장으로 탈바꿈하였습니다.